안녕하세요, 에코하우스입니다. 오늘 보실 곳은 부천 내동에 위치한 내동 삼 번 매물입니다. 초중 고교 학교가 인접해 있어 아이들이 통학하기 좋은 곳이고요. 부천 아이씨 진입이 용이해 경인고속도로, 인천 지역과 서울 외곽순환도로 진입이 용이한 곳입니다. 삼십육 평형부터 사십이 평형까지 쓰리룸, 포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테라스 타입 또한 선택이 가능한 곳입니다. 양옆으로 신발장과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는 현관입니다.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 물건을 보관하기가 수월한 현관입니다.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대형 평수에 맞는 넓은 거실입니다. 남향을 바라보고 있어 채광이 매우 우수한 집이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판상형 구조로 주방 거실이 마주보고 있는 구조이고요. 동아마루 제품 강마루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포세린 타일이 시공된 아트월과 대형 소파를 놓을 수 있는 거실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육 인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식탁 자리가 있고요. 냉장고 두 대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있는 주방입니다. 대면형 주방으로 설계되어 있고요. 파스코 제품으로 인덕션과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부 수납 공간까지 설치되어 있는 주방입니다. 주방 옆 발코니입니다. 보조 주방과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어서 구이 음식을 하기 좋고요. 물기 있는 물건을 보관하기 좋습니다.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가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중간방입니다. 방이 굉장히 넓어서 성인 자녀분들도 충분히 생활하실 수 있는 방입니다. 메인룸이고요. 채광창이 있어서 더욱 밝은 방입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별도 드레스룸 공간이 있기 때문에 옷가지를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아치형 거울과 모자이크 타일로 고급스러운 욕실이고요. 베이지톤 컬러 조합으로 따스함이 느껴지는 욕실입니다. 레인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을 만큼 넓어서 샤워하기에 충분한 공간입니다. 추가 발코니가 있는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도 아홉 자 이상 나올 만큼 넓은 공간인데요. 추가 발코니에 냉온수 수전이 있어서 세탁기 놓으실 수 있고요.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하기 좋은 발코니 공간입니다. 모던한 디자인으로 색다른 메인 욕실입니다. 호텔 욕실에 온 듯한 기분이 드는데요. 원형 발광 거울에 무드 등이 시공돼 더욱 고급스럽습니다. 레인 샤워기에 샤워 칸막이가 설치되어 있고요. 대림 제품으로 세면대와 변기가 시공되어 있는 욕실입니다. 대형 평수의 매력적인 가격으로 가성비 좋은 내동 삼 번 매물이었습니다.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